안녕하세요, 여러분. 한 주 잘 지냈나요? 요즘 날씨가 무척이나 더운 것 같아요. 그래도 이렇게 시원한 곳에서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해주신 하나님께 참 감사하지 않나요? 우리 모두 마음속으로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라고 기대해 보길 바래요. 그럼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예쁜 마음을 받으시고 축복해 주실 거예요. 오늘 말씀도 계속해서 모세의 이야기예요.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에서 탈출하여 드디어 어디에 도착했을까요? 광야에 도착했습니다. 광야가 무엇이죠? 네, 바로 사막이에요. 마실 물은 물론 먹을 것이 하나도 없는 땅이죠. 그런 곳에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도착한 것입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하나님께서는 지난 시간에 살펴보았듯이 물도 마실 수 있게 해주셨고, 오늘 살펴볼 이야기에서는 먹을 것까지도 준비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막에서 배불리 먹게 해주셨을까요? 또 여러분들이 사막에 있었다면 먹을 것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셨겠나요? 이 시간 우리 모두 이스라엘 백성들이 되어서 모세와 함께 여행하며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자, 그럼 여행 갈 준비 되셨나요? 성경 이야기 속으로 가보겠습니다. 아우, 배고파. 얼마 전에 물은 마셨다 하지만 제대로 된 음식을 먹지 않으니 정말 죽을 것 같네. 모세, 모세, 대체 어디까지 가는 거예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있기는 한 거예요. 이러다가 이 사막에서 우리 모두가 다 굶어 죽게 생겼어요. 음, 여러분, 조금만 기다려보세요. 하나님께서 이집트에서 탈출하게 해주셨는데 설마 이곳에서 우리들을 죽도록 두시겠습니까? 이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을 보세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보신다는 증거가 아니겠습니까? 그러니 걱정 마세요. 거참 답답하네. 모세씨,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있으면 뭐합니까? 당장 우리는 굶어 죽게 생겼는데. 에이, 차라리 이집트에서 노예 생활을 하는 게 낫겠어. <laughs> 모세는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고 장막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를 드렸어요. 하나님, 이 불쌍한 백성을 어찌하면 좋겠습니까? 제발 구해주세요.
모세야, 너의 기도를 듣고 있단다. 지금까지 배가 고파서 아주 힘들었지. 내일 아침부터는 내가 양식을 비같이 내리도록 하여 주겠다. 그리고 이 소식을 백성들에게도 알려주거라. 그래요, 하나님? 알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다 모여보세요. 내일부터 하나님께서 먹을 것을 비같이 내려주신다고 약속하셨어요. 우와, 정말 하늘에서 먹을 것이 내려요? 정말 신기할 것 같아요. 하늘에서 음식이 떨어진다고? <laughs> 무슨 웃기는 소리 하네. 진짜인지 아닌지는 내일 가보면 알 거야. 에이, 저 거짓말쟁이. 정말 하나님께서는 밤새 하늘에서 양식을 내려주셨어요. 그리고 드디어 다음날 아침이 되었습니다. 사람들이 그 광경을 보게 되었습니다. 아빠, 아빠, 밖에 좀 나와보세요. 정말 하늘에서 양식이 내렸어요. 처음 보는 곡식인데 와, 온 땅에 깔렸어요. 무슨 쌀 같기도 하고 가시 같기도 해요. 어휴, 정말이니? 한번 보자. 오, 와, 이게 뭐니? 정말이네. 이게 다 뭐야? 모세, 이게 도대체 뭡니까? 이거 먹어도 되는 겁니까? 여러분, 이것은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그러니 우리 잘 모른다라는 의미로 만나라고 부르는 게 어떻겠습니까? 여하튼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의 응답인 것은 확실합니다. 아, 그리고 하나님께서 또 약속해 주신 것이 있는데 온 가족이 하루 동안 먹을 양만큼만 거두어 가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니 딱 하루치만 거두어 가길 바랍니다. 아, 그래요? 그럼 우리 가족은 엄마, 아빠, 그리고 나랑 동생 이렇게 네 명이니까 세 조각씩 열두 개 가져가야겠네요. 영차, 영차. 야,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아, 얘야. 아직 너가 세상 물정을 몰라서 그러는데 있을 때 많이 챙겨가. 난 우리 식구가 일주일도 먹고 살 정도로 많이 챙겨갈 거란다. 음, 하긴 정말 내일도 만나가 될지 저도 궁금하네요. 그래도 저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딱 하루치만 챙겨가려고요. 그럼 할 수 없지 뭐. 야, 그러면 내가 남은 거 다 가져간다. 네.
룰루랄라, 이 모든 건 내 거예요. 이야, 많다. 이 정도면 일주일치 양을 다 먹을 수 있겠는걸? 우리 가족들이 정말 배불리 먹을 수 있을 만큼의 양일 것 같네. 하하, 신난다. 다음날 아침이 되었어요. 온 땅은 정말 하나님의 말씀처럼 만나로 다시 다 채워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욕심을 부리며 만나를 챙겨갔던 백성들의 만나 중에 남은 것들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다 벌레가 생기고 썩어버리게 되었습니다. 아, 벌레! 아우, 정말 싫어. 왜 이런 게 우리 텐트에 있는 거야? 그리고 우리 만나는 왜 다 이렇게 썩어버린 거야? 무슨 일입니까? 어제 글쎄 만나를 다시 안 줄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막 많이 챙겨놨는데, 아니 일어나고 보니 다 썩고 벌레가 이렇게 넘쳐나지 뭐예요. 아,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으셨군요. 오늘부터라도 의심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해 보기 바랍니다. 에휴, 그래요. 믿는 셈치고 그래보죠. 이렇게 만나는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 넷째 날, 그리고 다섯째 날까지 끊이지 않고 내렸습니다. 그리고 다섯째 날 오후가 되었을 때 모세는 백성들을 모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하나님께서 또 말씀하시기를 내일은 만나가 두 배로 내린다고 합니다. 대신에 일곱째 날에는 내리지 않는다고 하니 내일은 만나를 두 배로 거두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외친 모세는 일곱째 날에 만나를 내리지 않는 이유도 백성들에게 알려주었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세상을 만드시고 일곱째 날에 쉬셨고 그날을 백성들로 알 수 있게 해주신 것이었습니다. 알겠습니다. 분부대로 합죠. 내일은 두 배. 엥? 이번엔 또 무슨 수작이야. 두 배로 모았다간 다 썩고 벌레 생기던데. <laughs> 난 저번에 생고생했으니 그냥 하루치만 모아야지. 드디어 여섯째 날 아침이 되었습니다. 정말 온 땅은 평소보다 두 배나 많은 만나가 내렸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던 백성들은 일곱째 날을 위한 만나까지 거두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몇몇은 그 말씀을 믿지 않았는데요. 하루가 지나 일곱째 날 아침이 되었습니다. 정말 그날은 만나가 내리지 않았던 것입니다. 룰루랄라. 아, 오늘도 만나를 주우러 가볼까? 어, 뭐야? 만나가 하나도 없잖아. 다 어디 간 거야?
아, 어제 두 배로 주그랬지. 아, 내, 내 생각대로 했더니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할걸. 에이, 오늘은 굶어야겠어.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았던 사람들은 그날 굶어야만 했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했던 백성들은 전날 미리 준비해 놓은 음식을 나누어 먹으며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드렸답니다. 여러분, 성경 이야기 잘 들었나요? 오늘은 만나에 대해서만 이야기를 드렸지만 사실 메추라기까지 하나님께서는 백성들에게 양식을 주셨습니다. 그렇게 반복하여 사십 년이라는 시간 동안 하나님께서는 백성들을 돌봐주셨답니다. 여러분, 놀라운 사실 하나 알려드릴까요? 오늘날 우리들에게도 만나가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게 뭘까요? 바로 예수님이에요. 예수님께서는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요한복음이라는 책에 보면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빵이다. 누구든지 이 빵을 먹는 사람은 영원히 살 것이다. 내가 줄 빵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해 주는 내 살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이처럼 우리들도 매일매일 예수님을 먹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늘나라 가는 비결이거든요. 예수님을 먹는다는 게 무슨 말이냐고요? 그것은 예수님의 말씀을 매일매일 읽고 묵상하고 기도하는 것을 말해요. 여러분들은 오늘 만나를 먹었나요? 그렇게 못했다면 내일부터는 꼭 엄마 아빠랑 아침 예배도 드리고 성경 말씀도 꼭 읽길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한 주도 하나님의 말씀을 의심하지 말고 순종하여서 돌보심을 받고 축복을 많이 받는 우리 모두가 되길 바랄게요. 아, 벌써 마칠 시간이군요. 다음 시간에도 재미있는 말씀이 준비되어 있으니 그때 봐요. 그럼 안녕!